어, 1시 넘었네?
벌써?
펴봐.
배민?
어.
그 게임으로 해요.
그 게임?
응, 그 게임.
바로 그 게임?
바로 그 게임.
그 게임은 뭘까요?
오늘 저희가 하는 그 바로 그 게임은 퍼즐 글로우라는 게임인데요.
음. 하나의 앱 안에 7개 게임이 있는 거지.
네.
이게 아니라?
근데 일반적인 육성 스토리 게임이 아니라 두뇌로 푸는 두뇌 퍼즐 게임입니다.
음.
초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수준?
음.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반면 마스터의 경우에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음.
깼땅. 깼땅. 내기하기 가장 좋은 게임은 여기 요 버튼이 11 미션 버튼인데 11 미션 되어 있어서 얘네가 자동으로 7가지 중에서 5가지 게임을 골라서 모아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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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으로?
랜덤으로. 이게 너무 쉽다 하면 첫 번째 건 빠르게 깨고 이걸 깨면 1단계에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중간으로.
음. 설명을 다 해주세요.
쉣. 편집해주세요.
얘는 블록 퍼즐? 이렇게 블록을 맞추는?
네. 헥사 블록 퍼즐. 그래서 벌집 모양이고.
얘는 뭐죠?
얘는 전구를 연결하는 게임인데요. 전구끼리 연결되면 전구에 써져 있는 숫자를 없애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배터리나 혹은 다른 전구와 연결을 해가지고
이거는 하나의 선으로 연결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손을 떼지 않고 한 번에 쭉 잇는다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나는 이게 도레미파 소리가 나서 제일 좋은 것 같아. 보상은 뭐야?
1분. 보상은 오늘 5인 5인 5코인 받았다.
어. 이 코인 뭐야?
코인을 받으면 아까 봤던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왔을 때 요 추가 스테이지 얻을 때 필요한 코인을 얻는다던가 광고 같은 거 없앨 수 있을 때 쓰는 거, 혹은 더 많은 게임을 즐기고 싶다 했을 때 그거를 구매할 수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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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마스터 레벨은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제대로 된 승부를 한번 내고 싶다. <laughs> 1일 미션을 선택을 하시면 빨리빨리 게임도 끝이 나고.
그럼 4개를 하시면 돼요.
Later.
이겼다!
헐! 이거 너무 쉽다.
아,
시작?
어. 어? 헐. 그럼 이번에는 원터치 퍼즐의 Advance A, 고급 A에 들어가서 1단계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원터치 퍼즐. 고급 A. 해요?
잠깐 준비 시작. 아, 이거 어렵다. 헐, 벌써 망했어.
아예 아니야. 망하지 않았어요. 망했어. <laughs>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아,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어려워.
뽀빠빠.
이건 어려운 걸로.
이 팁을 드리면 여기 홀수인 데서 시작해야 돼요.
홀수. 광고가 싫으시면 코인을 보세요.
A few minutes later.
넘버링크 퍼즐의 초급 5번. 다음 게임은 한 줄 채우기 퍼즐의 초급 2번. <laughs> 이 스피드가 생명이야. 어려운 건, 난 어려운 거 싫어. 봐줬다. 원터치 퍼즐의 초급 B의 1번. 아,
괜히 알려줬어, 푸는 방법. 헥사 블록 퍼즐에 고급 A 1번.
헥사. 고급 A. 준비 시작.
잘못 골랐어.
이거 은근히 어렵다. 방향 틀기 이런 거 안 되나? 아, 그런 거 안 되는구나.
아, 신박한 생각이었다. 이렇게 되면 누군가 깨주길 바라는. <laughs>
아, 항상 하나씩 막히네. 이럴 때 힌트를 쓰고 싶은데.
여기서 약간 막힌다 하면 이걸 누르면 이렇게 하나가 힌트로 인해서 바로 생겨버려요.
응, 응,
그러면 이제 승부를 할 때 빨리 해야 된다면 확 눌러버리고 플레이해버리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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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냥 돼버리네.
그쵸, 끝난 거죠.
그럼 마지막 하나 남았을 때 그냥 힌트 쓰고 이러면 그냥 끝나는 거네?
그냥 끝날 수 있는 거죠.
어.
이렇게 누르면
아, 그럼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만 쓸 수 있나?
아, 3개나 써버렸어. 예. 그만 쓰세요. 왜 이렇게 많이 써요?
아, 이거 다 쓴 거야, 내가 지금? 다음, 저는 치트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승부를 할 때는 머리카락이 방해되지 않도록 무르기 없기. 추석 때 연습했어요?
좀 했지?
어렵다. 어허.
광고가 보기 싫으시면 돈 내시면 됩니다.
3,000원 내기 너무 아까워. 아니면 3,300원을 내면 광고 제거와 함께 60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역시 현질은 모든 걸 가능케 하죠. 광고도 제거하고 피버게임즈의 서포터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이건 완벽한 국산 게임입니다. 하지만 외국인과도 플레이가 가능하죠.
언어에 들어가시면 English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하게 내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